오십오 세 퇴직자의 고백 의사도 놀란 오 분 스트레칭 효과. 퇴직하면 여유로울 줄 알았어요. 근데 막상 해보니 몸도 마음도 어정쩡하고 뭔가 허전하더라고요. 퇴직을 앞두고 있거나 이미 은퇴한 분들이라면 이 말에 고개를 끄덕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삼천사십 년을 쉼없이 달려왔고 늘 은퇴하면 뭐든 할 수 있겠지 하는 기대를 품지만 막상 그 시간이 다가오면 생각보다 많이 달라요. 출근할 이유가 없어지면 새벽에 일어날 이유도 몸을 움직일 이유도 줄어들어요. 하루 종일 소파에 기대 티비를 보거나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다가 하루가 휙 지나가기도 하죠. 근데 문제는 그렇게 지낸 며칠이 쌓이면 몸이 무거워지고 기운이 빠지고 심지어 우울감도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딱 하루 오 분. 그것도 큰돈 들이지 않고 어디서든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 그런 일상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믿기 어려우시죠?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퇴직하고 나서 더 아팠어요. 사례 일. 송영자 오십팔 세, 퇴직 후 삼 년 차. 영자 씨는 공무원 생활을 삼십 년 넘게 하다가 명예퇴직을 선택했어요. 처음 몇 달은 좋았죠. 여행도 다니고 친구들 만나서 수다도 떨고요. 그런데 문제는 시간이 흐르면서 생겼어요. 특별히 바쁘지도 않은데 몸이 점점 굳는 느낌이 들더래요. 허리도 욱신거리고 무릎도 시큰시큰. 병원에 가보니 특별한 병은 아니고 근육이 약해지고 유연성이 떨어져서 그래요. 가벼운 스트레칭이라도 해보세요. 라는 의사 말에 시작한 게 하루 오 분 스트레칭이었답니다. 처음엔 정말 귀찮았어요. 이게 뭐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 싶었죠. 근데요, 한 달 지나니까 확실히 몸이 가볍고 무릎 통증도 덜해졌어요. 지금은 아침에 스트레칭 안 하면 오히려 하루가 어색해요. 스트레칭 왜 중요한가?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은 줄고 관절은 뻣뻣해지며 혈액순환도 둔해집니다. 하루 종일 앉아만 있거나 운동을 하지 않으면 이런 현상은 더 빠르게 나타나죠. 여기서 스트레칭은 큰 역할을 해요. 딱 오 분만 투자해도 근육 긴장 완화, 혈액순환 촉진, 관절 유연성 향상, 만성 통증 예방, 우울감 완화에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특히 퇴직 후에는 하루를 구조화하는 작은 루틴이 중요한데 스트레칭은 그 시작점이 되어줍니다. 아버지가 웃기 시작했어요. 사례 이. 박진우 삼십삼 세, 퇴직자 아들. 진우 씨의 아버지는 대기업에서 삼십오 년간 근무하고 정년 퇴직하셨어요. 평소엔 말수도 적으셨고 퇴직 후엔 거의 티비만 보며 지냈다고 해요. 점점 무기력해지고 말수도 더 줄고 하루에 천보도 채 걷지 않으셨답니다.
그러다 가족들이 아버지를 위해 오 분 스트레칭 영상 하나를 보여드렸대요. 처음엔 귀찮다, 소용없다고 하시던 아버지가 며칠 따라 하시더니 점점 달라졌어요. 지금은 매일 아침 창문 열고 혼자 스트레칭을 하세요. 웃음도 많아지시고 예전보다 말도 훨씬 많아졌어요. 건강검진에서도 혈압이 내려갔다고 하시고요. 아버지의 변화를 지켜보면서 진우 씨는 운동이 아니라 삶의 의욕이 돌아온 것 같았다고 했습니다. 어떤 스트레칭이 좋은가? 사실 거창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어요. 아래 다섯 가지는 누구나 따라할 수 있어요. 목 돌리기. 의자에 앉은 채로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 왼쪽으로 돌려줍니다. 십 초씩 삼 회 반복. 목 뻣뻣함 완화, 두통 예방. 어깨 회전. 어깨를 귀까지 올렸다 내렸다 십 회 반복하고 앞으로 크게 돌리고 뒤로도 돌려줍니다. 어깨 통증 감소, 혈액순환 개선. 허리 비틀기. 의자에 앉아 상체를 오른쪽 왼쪽으로 천천히 돌립니다. 오 초씩 멈췄다가 천천히 돌아오기. 허리 유연성 향상, 요통 예방. 무릎 당기기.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당겨서 십 초간 유지. 좌우 교차. 허벅지 근육 이완, 무릎 통증 완화. 종아리 들기. 의자에 앉은 채 발 뒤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기. 십오 회 반복. 다리 혈액순환, 종아리 붓기 완화. 딱 이 다섯 가지만으로도 하루가 달라집니다. 스트레칭 덕에 다시 운전 시작했어요. 사례 삼. 김성철 육십이 세, 은퇴 후 택배 아르바이트. 김성철 씨는 퇴직 후 시간도 보내고 용돈도 벌 겸 택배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운전하고 물건을 싣고 나르면 어깨, 허리, 무릎까지 아픈 날이 다반사였죠. 병원에서는 근육과 관절이 이미 경직돼 있으니 무리 말고 꾸준히 풀어줘야 한다는 말을 듣고 틈틈이 스트레칭을 했답니다. 배송 끝나고 창고에서 다리 들고 팔 돌리고 그러면 처음엔 좀 웃기긴 했는데요. 지금은 저보다 어린 친구들도 허리 아프다고 할 때 저는 멀쩡하니까 기분이 아주 좋죠. 그는 스트레칭이 그냥 운동이 아니라 생계유지 비결이라고 말합니다. 마무리 이야기. 딱 오 분이 만드는 변화. 퇴직은 끝이 아니라 인생의 후반전을 여는 시작이에요. 그 후반전을 몸이 아프고 마음이 무기력한 채로 보낼지 아니면 가볍고 활력 넘치게 보낼지는 우리 스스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 시작이 거창할 필요는 없어요. 딱 오 분, 내 몸에게 주는 선물. 스트레칭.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다면 의자에서 일어나 팔 한번 쭉 펴보세요. 그게 바로 건강한 은퇴 생활의 첫걸음일지도 모릅니다. 위 내용이 스트레칭이 은퇴 후 삶의 활력소가 된다는 메시지를 전달했다면 그 다음으로 이어질 수 있는 주제는 운동은 뇌도 바꾼다, 스트레칭이 정신건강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이는 단순히 몸이 유연해지는 것을 넘어 기억력, 집중력, 우울감, 불안감 등의 긍정적 영향을 준다는 과학적 연구에 근거한 내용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운동은 몸이 아니라 뇌도 바꾼다. 스트레칭이 정신 건강에 주는 놀라운 효과. 사람들은 보통 운동을 살 빼려고 혈압 낮추려고 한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과학은 말합니다. 운동은 신체뿐 아니라 두뇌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고요. 그 중에서도 스트레칭과 같은 저강도 유산소 운동은 정신 건강에 특히 탁월한 효과를 보여준다고 알려져 있어요. 스트레칭이 뇌에 주는 과학적 효과. 일. 세로토닌과 도파민 분비 촉진. 가벼운 스트레칭만으로도 우리 몸은 기분 좋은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과 도파민을 만들어냅니다. 이 호르몬들은 우울감, 무기력, 짜증, 불안 같은 감정을 누그러뜨려주고 기분을 상쾌하게 만들어줘요. 연구 사례. 이천이십 년 Journal of Health Psychology에 실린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삼 회 이십 분씩 스트레칭을 한 중년층 그룹이 육 주 뒤 우울감 점수가 유의미하게 낮아졌다는 결과를 보고했어요. 특히 신체 활동이 적었던 사람일수록 그 효과는 더 크게 나타났습니다. 이. 해마 hippocampus 기능 강화, 기억력 향상. 해마는 뇌에서 기억을 담당하는 핵심 부위입니다. 이 해마는 스트레칭이나 명상, 저강도 운동을 통해 활성화돼요. 퇴직 후 왜 이렇게 깜빡깜빡하지? 싶은 순간이 잦아졌다면 스트레칭이 좋은 해결책이 될 수 있어요. 삼. 자율신경계 균형, 불안 감소. 스트레칭을 할 때는 깊게 숨 쉬고 천천히 움직이죠. 이건 단순한 움직임 이상의 의미가 있어요. 교감신경긴장 유도가 부교감신경이완 유도의 균형을 맞춰주는 작용을 하면서 몸과 마음 모두를 안정시킵니다. 스트레칭이 마음도 풀어준다. 실제 사례로 확인해 볼게요. 사례 일. 가슴이 답답했는데 마음이 풀려요. 이정애 육십 세, 퇴직 후 갱년기 우울감 겪은 주부. 어느 날부터 아침에 눈을 떠도 무기력하고 몸도 안 아프다는데 자꾸 가슴이 답답하고 눈물이 났어요. 병원에선 스트레칭과 명상도 해보세요 하더라고요. 처음엔 반신반의했는데 삼 주쯤 지나니까 확실히 숨통이 트인다는 게 뭔지 알겠더라고요. 그녀는 지금도 매일 아침 간단한 요가 동작과 스트레칭을 병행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약 없이도 마음이 맑아지는 기분이라고 하네요. 사례 이. 산만했던 생각이 정리돼요. 최기호 오십구 세, 은퇴 후 창업 준비 중. 퇴직 후에 뭘 할지 너무 많은 생각이 머리를 돌아다녀서 밤잠도 제대로 못 잤어요. 스트레칭이라도 하며 정리 좀 해보자 싶어서 유튜브 보고 따라했는데 몸을 펴니까 진짜 마음이 펴지는 기분이더라고요.
특히 하루 중 십 분 정도는 아무 생각 없이 몸만 움직이니까 머릿속이 맑아지더라고요. 지금은 그 시간을 명상과 아이디어 정리의 시간으로 쓰고 있다고 합니다. 루틴 만들기의 심리학. 스트레칭은 단순한 신체 활동이 아니라 일상의 리듬을 회복하는 열쇠이기도 해요. 심리학자들은 루틴의 부재는 자존감 하락과 우울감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스트레칭은 아침을 여는 의식, 내 몸을 챙긴다는 자기 돌봄의 신호, 변화 없는 하루에 주는 작은 성취감 으로 작용하면서 삶에 다시 내가 주도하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결론, 몸이 먼저 움직이면 마음은 따라온다. 퇴직 후의 삶은 누구에게나 낯선 변화예요. 일이 없고 속도도 느려지고 인간관계도 줄어듭니다. 이럴 때 가장 필요한 건 내가 나를 챙긴다는 확신이에요. 스트레칭은 작고 가볍지만 그 출발점이 됩니다. 몸이 편안해진다. 생각이 정리된다. 기분이 좋아진다. 내가 오늘도 뭔가를 했다. 이 작은 변화들이 쌓여서 다시 인생의 중심으로 돌아올 수 있는 힘을 줍니다.